네, 안녕하세요. 복잡한 사활 문제를 누구보다 쉽게 설명해주는 남자 문제적 바둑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정말 신기한 모양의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. 흑선으로 진행이 되고 난이도는 1급에서 5급 사이입니다. 이 바둑판에 표시된 흑 한 점을 살리는 문제입니다. 사실 이 사활 문제는 흑을 살리는 문제라기보다는 백을 잡는 흑선 백사의 문제지만 일단 흑 한 점을 살려야지만 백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흑을 살리는 문제라고 한번 이름을 지어봤는데요. 그만큼 이 흑 한 점을 살리는 방법이 기상천외한 법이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들도 잠시 일시정지 눌러보시고 눈으로 먼저 수익해 보신 다음에 흑 한 점을 어떻게 살릴지 한번 고민해 보시고 저랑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. 네, 정답 한번 찾아보셨나요? 시작 전에 아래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클릭 부탁드리고요. 우선 이 자리는 넘어가는 수가 1감인데 잘 넘어가기가 어려운 그런 모양이에요. 1감은 뭐 이렇게 입구자도 있을 것 같고 치받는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치받는 수 가장 먼저 쉽게 진행을 해볼게요. 치받으면은 백은 당연히 차단을 하겠죠. 차단을 할 때 끊는 것까지는 뭐 쉽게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백이 두 점을 따낼 때 그 다음이 없어요. 흑이 왼쪽과 수상전을 할 수는 없고요. 단수 부족하죠. 오른쪽이랑 수상전을 해야 되는데 일단 이렇게 공간이 생겨있기 때문에 양자충이 됩니다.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어느 한 곳 흑이 둘 수가 없기 때문에 흑은 잡히면서 백이 살게 돼요. 그래서 단순히 치받는 수는 실패가 되겠고 입구자로 두는 수를 알아볼게요. 입구자 두는 수, 원래 이게 맥점이 많이 되거든요. 뭐 가령 이렇게 따낸다. 그러면 원래라면 뭐 예를 들어서 이 자리에 돌이 있다고 가정, 여기에 약점이 없다라고 가정을 하고, 그러면 여기를 하나 끊어가고요. 그럼 때릴 수밖에 없겠죠. 그리고 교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선수 교환 해놓고 따내게 되면 자충이죠, 백이. 오른쪽으로는 단수를 못 치니까 왼쪽으로 둬야 돼요. 그러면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면서 자충이 됩니다. 결국에 백은 못 두는데 흑에게 권리가 있어요. 언제든지 뒤쪽 공배를 메우고 잡으러 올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백을 깔끔하게 잡을 수 있는 모양이 됩니다. 그래서 원래 그냥 때리는 것은, 그냥 끊고 이렇게 때리는 것은 이 자리를 단수를 당해서 흑이 실패가 되는데, 여기서는 하나 단수 교환 해놓는 게 굉장히 비밀한 교환이 되는데 문제는 이 교환이 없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 상태에서는 끊고 때릴 때 단수 칠 시간이 안 나옵니다. 이어가고요. 그리고 이 자리를 이어가면 백이 먼저 흑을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. 물론 때리면 이렇게 빠지고 들어올 때 석점을 끊어가서 살아가게 되죠. 물론 흑이 만약에 뒤로 이어놓고 이런 식으로 백에 5점을 졌는다. 아까 제가 <laughs> 말씀드린 이 흑 한 점을 살리는 것은 성공할 수 있겠네요. 하지만 그래도 백 전체가 크게 살아가기 때문에 실패고 좀 더 좋은 수단이 뭐 붙이는 수, 입구자 두는 수, 뭐 미는 수 안 될 것 같아요. 단수가 선수라서 이어놓으면 아무런 없습니다. 그리고 많은 분들 착각하는 거, 이렇게 쳐놓고 단수 치면 건너가는 거 아니냐. 아닙니다. 때리고 이을 때 하단이 아니라 뒤에서 단수를 쳐. 그럼 연결이 안 되죠. 그래서 직접적으로 건드리는 수는 다 실패가 돼요. 왜 이 자리가 왜 비어있는지도 알 수 있었고요. 거기까지 수읽기가 됐다라면 정말 고수인데요. 하지만 여기서 한 점을 살리는 의외로 간단한 수는 바로 가만히 이 자리를 볼수록 신기하고 보면서도 사실 이렇게 이어가는 문제를 접하지 않았다면 실전에서 이 수를 발견하는 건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. 하지만 의외로 이런 식의 실전에서 두는 맥점이 종종 나오거든요. 그럴 때 큰 위력을 발휘하겠죠. 이 사활 문제를 풀어보는 게. 있는 순간에 이 흑 한 점을 잡을 길이 없습니다. 막으면 끊어가서 반격이죠. 또 먹여치니까 치받으면 거쳐서 건너갑니다. 이제는 뒤로 단수를 칠 수가 없어요. 여길 이어놓는 이유를 이제 아시겠나요? 아까는 뒤로 단수 쳐서 촉촉수가 됐는데 지금은 연결해도, 왜냐, 여기가 보강이 되어 있습니다. 깔끔하게 잡았죠. 그냥 있는 것은 밀고 넘어가서 연결이 되고요. 거치는 수는 뭐 이렇게 단수를 쳐도 되고요. 끊어서 환격. 치받아도 되겠네요. 치받으면 뒤에 아래 끊는 수, 그리고 넘어가는 수가 맛보기. 마지막으로 이렇게 입구자 두는 수가 그나마 좀 있어 보이는 수인데 가만히 찝어주면 아무 수도 안 납니다. 맛보기요. 위쪽 끊는 수, 아래쪽 끊는 수. 대책이 없죠.
사실 이 문제는 단 한 수로 끝나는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실전에 자주 등장하는 맥점인데 난이도가 그래서 조금은 어려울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. 오히려 일반적으로 이렇게 치받거나 입구자 두거나 아니면 양자충 이용해서 아까 제가 보여드린 그림대로 이런 식으로 양자충 이용하는 맥점이 보통인데 그냥 이어서 넘어가는 건 일반적이지 않죠. 그래서 오늘 못 틀리셨더라도 이런 수가 있다는 거를 기억해 두셨다가 다음에 다른 사활 문제에서 한번 또 풀어보시고 실전에 나올 때 이런 수 상대방한테 보여주면 굉장히 상대방이 당황하면서 놀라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굉장히 좋은 수 같아요. 두어 놓고 봐도 깔끔하게 한 점을 살리면서 백전체를 잡는 겠습니다. 첫 번째 문제가 조금 어려웠다면 조금 난이도를 낮춘 두 번째 문제도 같이 한번 도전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. 두 번째 문제 바로 준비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두 번째 문제입니다. 이 표시된 백돌을 잡아내야 되는 문제면서 동시에 이 백을 못 잡는다면 흑 전체가 위험에 빠져요. 그렇기 때문에 백을 잡아내는 게 굉장히 중요한 과제가 될 텐데요. 일반적인 수로는 쉽게 잡을 수가 없습니다. 그러면 이 백을 깔끔하게 잡아내는 한 수는 어디일지 혹시 일시정지 눌러보시고 눈으로 먼저 수읽기 해보신 다음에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. 정답 한번 찾아보셨나요? 그래도 확실히 첫 번째 문제보다는 난이도가 확실히 쉬운 것 같은데요. 우선 여기서는 함정이 있어요. 일단 나가면 단수를 치고 단수를 치게 되니까 잡히거든요. 쪽수로. 그렇기 때문에 뭔가 여기서 자리를 먼저 이어서 아까처럼 첫 번째 문제처럼 가만히 이어서 백의 응수를 물어본 다음에 그 다음에 안쪽으로 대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뭐 나가는 수는 당연히 안 되겠지만 붙여서 패를 만들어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고수들은 여기서 그냥 이렇게 먹여치면 백은 어차피 단수를 붙이고 때려야 되는데 안쪽 들어가면 이거는 바깥쪽 수가 흑이 많으니까 잡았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. 사실 바깥쪽 상황이 아니라면 그냥 이어가는 수가 정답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어놓고 먹여쳐서 상대방을 자충으로 만들기. 하지만 문제가 있죠. 이어놓으면 이 잡으러 왔을 때 이 돌이 완벽하게 살아있는 돌이 아닙니다. 이렇게 잡으러 온다든지 하면은 안쪽에서 궁도를 만들 수가 없어요. 결국에 바깥쪽 수가 다 메워지면은 흑이 이 자리를 이어야 되는데 오궁도화의 모양이죠. 그래서 흑은 이렇게 이어가는 수가 부분적으로는 정수일 수 있으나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조금은 손해수가 됩니다. 그래서 상적인 응수는 바로 이 자리를 먼저 붙이는 수가 답이 되겠습니다. 방향 굉장히 중요한데요. 여기 붙이면 큰일 납니다. 잡아주면 똑같지만 잡지 않고 안쪽으로 단수치고 패를 만들어요. 반대쪽 붙이는 수랑 비교해보면 여기서는 단수치고 그 다음이 없죠. 결국에는 이었을 때 백이 이렇게 막는 이 교환을 미리 해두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한 점을 때려야 되는데 안쪽으로 들어가서 깔끔하게 백을 자충으로 잡고요. 결국 이 형태는 나중에 뭐 백이 아무리 이렇게 뭐 수를 줄여봐도 결국에는 살아가는 궁도가 오궁도와 이런 거 매화육궁 이런 모양이 아니죠. 살아가는 형태입니다. 그래서 이런 모양에서 실수하기 정말 쉬워요. 헷갈리죠. 어느 쪽을 밀지, 먼저 약점을 받아야 어느 쪽을 또 붙여야 될지 선택의 폭이 많기 때문에 정확하게 수읽기로 대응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. 조금 쉬울 수도 있었는데 첫 번째 문제 비가 조금 워낙 어려웠기 때문에 간단하지만 실전에서 실수할 만한 그런 문제 준비했고요. 더불어서 이 형태, 이렇게 되어 있는 형태가 이미 그냥 죽어있는 궁도라고 보시면 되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흑이 어딜 둬도 살 수가 없어요. 자체적으로 두 집을 낼 수 있는 궁도가 없습니다. 밀면 막아서 결국에는 오궁도 하나 가공이 되죠. 결국에 다 받아줘야 됩니다. 좌측 공개가 메꿔지면. 이 형태가 자체로는 흑이 못 살아있는 궁도다라는 것까지 챙겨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정말 많이 나오는 형태니까요. 꼭 복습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정답은 다시 한번 붙여놓고 있는 수. 자충이죠. 자체로 자충이고 안쪽으로 들어와서 백을 잡고 흑은 사는 궁도를 만들어내는 재미난 문제였습니다. 제가 오늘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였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상 제작을 지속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